자, 시청자 여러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수급대장입니다. ls머트리얼즈가 지금은 딱히 뉴스가 없어요. 어쨌든 간에 지금 차트를 봤을 때는 매우 괜찮습니다. 답답한 거는 맞아요. 그리고 죽여버리고 싶은 것도 맞는데 어쨌든 차트는 괜찮다. 이제 그거고, 제가 연말 연초에 같은 경우에는 ls머트리얼즈 영상 준비해 드리려고 했었는데 아쉽게도 다른 종목들로 일단 수익 챙길 수 있을 때는 무조건 다 챙겨야겠다 싶어가지고 다른 종목에 조금 더 영상에 집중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타점을 제가 이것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겁니다. 일단은 ls머트리얼즈의 차트를 좀 보기 전에 골드만삭스에서 뉴스가 하나 나왔었는데 보시면은 이천삼십 년대까지 너네 크런치 할 거다. 페이스 파워, 네, 너네 전력난이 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던 게 나왔습니다. 무슨 경고를 한 건 아니고요. 증권사 레포트 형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런 식으로 가면은 니네 큰일 난다, 이제 그렇게 얘기가 나온 건데, 어쨌든 지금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전부 다 이제 그렇게 보고 있다라는 거는 지금 전 세계 공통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제가 옛날에 그 대만 예를 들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대만의 제일 큰 회사가 하나 있죠. 뭡니까? 티에스엠씨가 있어요. 티에스엠씨 옆에는 신주라는 그 작은 신도시가 있습니다. 재밌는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이제 많이 지어가지고 여기에 전력이 제대로 보급이 안 된다 그러면은 이제 주변 지역들이 정전이 일으켜 난다, 나간다라는 게 이제 가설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가설이 아니에요. 티에스엠씨에서도 지금 현재 대만에서 얘네가 전력을 많이 뽑아 먹으면은 이 도시가 정전이 됩니다. 실제로 찾아보시면은 실제로 정전이 되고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대만 입장에서는 티에스엠씨 가동이 멈추는 게 신주 한 도시가 정전되는 것보다 더 피해가 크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건데요. 어쨌든 간에 지금 이런 회사, 이런 대만 같은 경우도 보여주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미국 같은 경우에도 지금 땅덩어리가 넓고 그래도 에너지 관련돼서 워낙에 그래도 자원도 나오는 애들이니까 그런 게 지금 두드러지게 보여지진 않고 있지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계속 짓는다 짓는다 하고 있는데 이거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에너지 정책이 제대로 나온 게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핵융합하고 뭐 에스엠알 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 두 개가 물론 엄청나게 오래 걸린다라는 거고, 그래서 지금 각광받는 게 제가 예상하고 있는 게 상반기에 ls머트리얼즈 최대 주주가 누굽니까? 엘에스전선이거든요. 근데 대한전선도 그렇고 에이치브이디씨랑 전력망 인프라를 깐다고 해서 전선이 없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상반기에 미국 쪽으로 좀 약간 그 수주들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입질들이 슬슬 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 내 보고서 쪽에서도 전력 인프라만 관련된 내용들, 특히나 원전 뭐 삼백 개를 짓는다 이런 게 나온 게 했었는데, 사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투입이 된다 안 된다 그거를 현대건설 뉴스를 통해서 체크해보면 될 것 같고, 얘도 지금 에스엠알 내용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상반기에 좀 기다려볼 수 있다라는 거고, 그거를 뒷받침해주는 거는 차트다, 이제 그걸 말씀드리는 거죠.
어쨌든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조용히 얘가 할 게 없을 때에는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내면 되는 거고, 그 타점은 제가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수급이라고 단 하나만 보내줬을 때 제가 그 번호로, 보내주신 번호로 타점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항상 말씀드렸죠. 여기 위에 보이시는 핸드폰 번호로 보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무료이지만 제 영상을 통해 가지고 지식을 쌓으시고 그 다음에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를 불리시면 되고요. 시간을 쪼개 가지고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채널 클 수 있게끔만 해주십시오. 이제 그게 제가 타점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는 겁니다. 구독자이셔야 되는 건 당연한 거죠. 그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보시면은 차트가 일봉상 봤을 때 은은하게 지금 이제 요게 우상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초록색 선 잘 보이시나요? 이 초록색 선? 이 초록색 선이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 주식 한창 그 뜨거울 때 세력선이다 해가지고 이동평균선 이 육십 선 엄청 뜨거운 감자였습니다만, 어쨌든 지금은 약간 이십 선이 그 대를 이어가고 있는 상태인데, 어쨌든 이동평균선이 우상향으로 간다라는 거는 종가를 이어놓은 선들이 이동평균선이잖아요. 우상향으로 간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보시면 우상향으로 간다라는 게 차트에서도 지금 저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형태가 보이는 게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이 나올 때 이렇게 캔들에 거래대금이 실린다는 거는 물량 뺏어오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이제 이거를 주봉으로 본다 그러면은 요 앞에 있는 건 캔들까지 다 신경 써야 되는 건데, 지금 지랄맞게 움직였잖아요, 사실. 그죠? 이게 여기서부터 물리셔가지고 여기서부터 물리셔서 지금까지 갖고 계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저도 영상을 올리면은 댓글을 보면은 약간 민심이라는 게 보이거든요. <laughs> 좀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이제 매수를 했고 했지만 이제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얘한테 당한 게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제대로 복수를 하는 것과 동시에 다른 종목을 통해서 계좌까지 불리는 두 가지 일타 쌍피를 다 노리고 있다라는 거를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월봉상 봤을 때 지금 얘가 조금 더 가야 돼요. 얘가 지금 보시다시피 이번 달에 적당히 꼬리를 만들어준다 그러면 분할 매도 한번 하고 그 다음 월봉에 아마 쏠 거라고 전 봅니다. 그러니까 이월 달, 삼월 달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거죠. 아이씨 무슨 빨리빨리 쏴야지 뭔 소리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동평균선 보시다시피 지금 얘가 지금 가로막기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신에 말씀드리는 게 뭐냐, 구간으로 매매를 한다. 일단은 박스권으로 간다 그랬을 때 하단과 상단이 이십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난다 그러면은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할 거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매수랑 매도를 반복했었잖아요. 물론 많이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일단은 맞춰서 가보자 이겁니다. 월봉상 봤을 때 지금 얘가 세게 갈 수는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 일단 조금 더 여유롭게 기다리면서 얘가 추세를 계속 우상향으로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그죠? 분명히 더 갈 겁니다. 분명히 더 가는데 시간이 조금 걸린다 그것뿐이에요. 그 시간 동안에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더 내보자. 예, ls머트리얼즈 어차피 갈 건데, 어차피 크게 갈 건데 그때까지 조금만 더 여유롭게 가자. 이제 그겁니다. 그래서 제가 중요한 건 뭐라고요? 예, 수급이라고 하나만 보내셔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은 지금 진행 중이라면서 이제 영상으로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종목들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났는지, 그리고 이렇게 기다리는 기간들이 분명히 존재했던 종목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로보티즈 같은 것도 지금 미친 듯이 올라갔지만 초반에 얼마나 사람 짜증나게 했었는지 그것도 보여드릴 테니까 보고 오시고 수급 체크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돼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삼월 이십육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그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사천이백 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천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세 개나 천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월 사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사월 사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백 퍼센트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사월 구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삼십 퍼센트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삼십 퍼센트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만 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백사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팔천 원이었습니다. 팔천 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사월 십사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팔천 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만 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백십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사월 십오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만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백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비중 삼십 퍼센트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칠십 퍼센트를 백사십 퍼센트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삼십 퍼센트를 매도했을 때가 오십 퍼센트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삼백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칠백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백사십 퍼센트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천육백팔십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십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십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티엑스알 로보틱스도 오십 퍼센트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칠십 퍼센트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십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금융투자에서 이런 식으로 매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얘가 지금 주당 단가가 보시다시피 이 만 이천 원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매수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조만간 이제 얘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됐을 때 어떤 구간이 됐을 땐 제가 봤을 때 여기 이동평균선을 맞고 한번 떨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돌파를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동평균선 타고 계속 우상향으로 가고 있을 때 거래대금이 이런 식으로 제 차트에 노란색이 찍혀야 돼요. 천억 이상의 거래대금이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무조건 나와야 그 다음에 좀 더 세게 올라갈 거를 기대할 수가 있는 신호탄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기다려봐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주말에 또 이제 집중해야 된다고 따로 또 이제 해가지고 올라, 올려드렸던 게 한미반도체 제가 따로 올려드렸었잖아요. 지금 미친 듯이 올라갔잖아요. 그죠? 봐봐요. 지금 이거 한미반도체 이거 삼 일 전에 이거밖에 없잖아요. 삼, 삼 일 전에 올려드렸던 거. 그래서 지금 이게 미친 듯이 올라갔는데 요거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얘도 주당 단가가 십구만 원인데 종목별 투자자를 보신다 그러면은 쏘기 시작했을 때가 삼 일 전부터잖아요. 그때부터 이 보세요. 이 <laughs> 백만 주씩 매수를 해. 백만 주씩. 그러니까 어떤 순간이 딱 됐을 때 뭔가 수급이 이제 어 이제 이상하다. 그때부터 어떤 순간이 딱 됐을 때 이거는 들어왔다 라는 순간이 딱 되면은 이렇게 보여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에도 최대 주주가 엘에스전선이고, 엘에스전선은 지금 일부러 제가 봤을 때는 상장을 안 시키고 있는 거거든요. 좀 더 자유롭게 미국이나 이런 데에 진출을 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은데 엘에스머티리얼즈가 그 빨까지 좀 받자 이제 그거고, 그 빨을 받기 위해서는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 세력주의 조건 일, 이, 삼 번 중에 이 번이 뭡니까? 자리라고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이 자리가 좋았을 때 재료가 붙어야 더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야금야금 계속 올려주고 있잖아요. 야금야금 조금 더 야금야금 올려주되 우리는 그동안 이제 다른 걸로 수익 내고 예, ls머트리얼즈 제대로 수익 낼 때는 집중을 빡 해보자 이제 그거고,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실 번호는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입니다. 수급이라고. 아, 일단은 전력 인프라망 종목들이 갈 거라는 건 확신은 하는데 언제 갈지가 진짜 관건일 것 같습니다. 가기 시작하면 이제 무섭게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진짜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진짜 짜증나게 하고 열받게 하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버티셔야 됩니다. 버텨야 돼요. 지금은 버텨야 됩니다. 진짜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